샬롬, 반갑습니다. 복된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삼십 장 일 절로 구 절의 말씀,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날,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애굽의 교만함, 또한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절을 보십시오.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통곡하며 이르기를 슬프다 이날이요 하라. 자, 슬프다 이날이요. 통곡하면서 이 날에 대한 슬픔을 노래하라 얘기합니다. 이 날은 어떤 날입니까? 삼 절, 그날이 가깝도다. 여호와의 날이 가깝도다. 구름의 날일 것이요 여러 나라들의 때이리로다. 자, 저는 오늘 말씀의 결론부터 이렇게 정할까요? 교만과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나버린 애굽에게 여호와의 날은 통곡의 날이었고요, 슬픔의 날이었고요, 눈물의 날이었고요. 정말 구름이, 먹구름이 꽉 참으로 말미암아 흑암과 깜깜한 가운데 무너지고 마는 준엄한 심판의 날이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끄심과 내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우리에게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날은 어떤 날일까요? 어떤 날일까요? 저는 완전히 반대다. 분명한 확신 가운데 거하는 사람입니다. 완전히 반대죠. 통곡이 아니라 감사가 될 것입니다. 슬픔이 아니라 기쁨이 될 것입니다. 먹구름으로 짙은 흑암 가운데 거하는 것이 아니라 찬란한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가운데 우리의 모든 기쁨과 감사와 영광의 그 이야기가 울려 퍼지게 되는 그러한 놀라운 날이 될 것입니다. 그 날이 언제냐고요? 여호와의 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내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는 날이더라. 결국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번 붙잡게 되는 놀라운 진리가 되는 것이죠.
사 절로 가보십시오. 애굽에 칼이 임할 것이다. 애굽에서 죽임 당한 자들이 엎드러질 때에 구스의 심한 근심이 있을 것이며 애굽의 무리가 잡혀가며 그 터가 헐릴 것이요. 오 절 구스와 붓과 룻과 모든 섞인 백성과 굽과 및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칼에 엎드러지리라. 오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구스, 붓, 룻 또한 어, 굽이란 나라들은요, 애굽과 함께 동맹을 맺어서 소위 전통의 강호였던 애굽과 애굽의 그런 어, 애굽으로부터 이익을 얻고 정말 어, 그 힘에 의지하여서 살았던 나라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애굽의 무너짐과 함께 이들 역시 무너지게 될 것이다. 심한 근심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도 계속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애굽을 붙들어 주는 자도 엎드러질 것이요 애굽의 교만한 권세도 낮아질 것이라. 믹돌에서부터 수에네까지. 자, 이틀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믹돌 최북단 지역입니다. 수에네 최남단 지역이에요. 우리나라로 빗대어 말한다면 백두에서 한라까지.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형으로 얘기한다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이 표현이 똑같은 거예요. 믹돌에서부터 수에네까지 애굽의 모든 전역에 무리가 그 가운데서 칼에 엎드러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과 냉엄한 심판이 애굽 가운데 또 애굽을 의지하고 있고 동맹한 그 모든 나라들 가운데 동일하게 임하여질 것이다. 하나님이 선포하십니다. 자, 구 절로 내려가 보십시오. 그날에, 그날은 어떤 날이냐고요? 여호와의 날, 통곡의 날, 슬픔의 날, 심판의 날, 구름이 끼는 날이었죠. 사절들이 내 앞에서 배로 나아가 염려 없는 구스 사람을 두렵게 하리니 애굽의 재앙의 날과 같이 그들에게도 심한 근심이 있으리라. 이것이 오리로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구스 사 절에서도 심한 근심이 있으리라, 마지막 구 절에서도 심한 근심이 있으리라 두 번이나 반복되고 있어요. 반복되는 단어는 절대로 놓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구에게요? 구 절 염려 없는 구스 사람에게. 자, 염려 없는 구스 사람. 구스는 도대체 뭘 했길래요? 애굽과의 끈끈한 동맹으로 인하여서 애굽이 어려움이 오거나 또한 지형적으로 이 구스 사람들에게는 방패막이가 되었습니다. 자, 방패막이가 든든하게 있다 보니까 이들의 삶 가운데는 염려가 없었어요. 염려가 없다 보니까 뭐가 없어요? 근심이 없죠. 예, 자기들 사는 데 있어서 전혀 지장이 없었다고요. 하지만 정말 지장이 없나요? 아니요. 염려 없는 구스 사람들에게도 심한 근심이 있으리라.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들에게 한번 적용해 보시죠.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이 땅의 모습 가운데요. 정말 개중에는 나 염려 없어. 나 잘 나가고 있는데. 예, 오늘 말씀처럼 염려 없는 구스 사람, 염려 없는 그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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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없다고요? 그들의 인생 가운데 주의 생명의 말씀이 없다고요? 저는 오늘 말씀을 근거로 단언합니다. 심한 근심이 있으리라. 심한 근심이 있으리라. 이것에 대한 영적인 안경으로 바라볼 때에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그 근심은 뭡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음. 하나님을 믿지 않음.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지옥 가는 거죠. 지옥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인생의 무너짐의 이야기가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우리들에게 큰 것이냐. 우리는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염려 없는 구스 사람이 부럽다고요? 아니요. 단지 염려 없는 구스 사람이 아니라 뭐가 부러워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사람을 부러워하셔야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함을 입어 거룩함의 여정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을 우리가 부러워해야죠. 이 땅이 다가 아니지 않습니까? 영원한 삶 가운데 정말 점과 같은 이 땅의 삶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함으로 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애굽 가운데 임하리라. 그날은 어떤 날입니까? 통곡의 날. 그날은 어떤 날입니까? 슬픔의 날. 그날은 어떤 날입니까? 심판의 날. 그날은 어떤 날입니까? 먹구름이 꽉 끼어서 근심이 있으리라. 예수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에게 여호와의 날은 기쁨의 날, 감사의 날, 승리의 날, 영광스러움 가운데 아버지와 함께 거하는 잔칫날이 될 것입니다. 그 믿음의 능력, 그 믿음의 영광스러움, 그 믿음의 승리를 오늘 수요일 한날도 우리가 함께 고백하며 우리가 살아내고 있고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 가운데 그날의 기쁨을 마음껏 노래하게 되어지는 그런 복된 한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날은 우리들에게 결코 두려움, 먹구름, 통곡, 슬픔 되지 않을 것입니다. 기쁨, 승리, 영광스러움으로 하나님과 함께 천국 잔치의 기쁨을 누리게 되어지는 그 놀란 잔칫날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오늘도 의지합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도 바라봅니다. 우리들의 모든 삶 가운데 주의 은혜와 주의 능력으로 오늘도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붙잡고요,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합시다.